저와 양순이는 6박 7일이라는 비교적 짧은 일정으로 이탈리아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로마의 주요 관광지는 물론 폼페이, 포지타노, 피사, 피렌체까지 한국분들이 이탈리아에 오시면 보통 다니시는 주요 관광지를 모두 둘러보았습니다. 짧은 기간이었지만 부지런히 움직이며 많은 것을 보고 배우고 느꼈습니다. 이 영상이 여행을 계획하는 분들에게는 유익한 정보가 되고 이미 다녀오신 분들에게는 즐거운 추억을 상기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보고 느끼고 경험한 모든 것을 지금부터 여러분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함께 이탈리아로 떠나보시죠. 11월 12일 새벽 5시 공항버스에 탑승하는 것으로 여행 일정을 시작합니다. 새벽 시간 덕분에 도로는 막힘이 없어 1시간 30분 만에 인천공항에 도착합니다. 정말 오랜만에 다시 온 인천공항입니다. 지난 3월 후쿠오카 여행을 마지막으로 8개월 만에 다시 왔으니 설레지 않을 수 없습니다. 출국 심사를 마치니 7시가 되었습니다. 이른 시간인데도 출국장은 사람들로 붐빕니다. 비행기 탑승 시간은 10시 30분입니다. 라운지에서 아침 식사를 하며 여행 시작의 여유를 만끽합니다. 여행 전 한 달간 샐러드 식단으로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살은 빠지지 않았습니다. 과연 이번 여행에서 잔뜩 먹어 살이 쪄서 돌아올지 아니면 하루 종일 걸어 살이 빠져 돌아올지 궁금합니다. 초등학생 때 배운 기행문을 기억하시나요? 여행 과정, 보고 들은 것, 느끼고 생각한 점을 기록한 글입니다. 이번 이탈리아 기행 영상에서는 로마, 피렌체 등 이탈리아 핵심 도시의 주요 명소들을 직접 돌아다니며 경험한 과정, 고대 로마 유적과 르네상스의 걸작들을 마주하며 넓힌 역사적 견문, 그리고 이탈리아 음식과 문화에 대한 솔직한 평가와 낯선 나라에서 느낀 저의 개인적인 감상까지 모두 담아냈습니다.
잘 가고 있습니까?
네. 인천국제공항을 출발하여 14시간의 비행 끝에 로마 피우미치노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하니 이탈리아는 오후 5시 30분이고 해가 저물었습니다. 이제 로마의 서울역이라 할 수 있는 테르미니역으로 이동합니다. 공항에서 테르미니역으로 바로 가는 직행열차가 있어 쉽고 편리하게 갈 수 있습니다. 테르미니역은 소매치기가 많기로 유명하지만 역 입구에 경찰들이 있어 조금은 안심이 됩니다. 숙소는 테르미니역 바로 근처입니다. 테르미니역은 로마의 모든 대중교통이 집중되는 곳입니다. 로마의 관광지뿐만 아니라 다른 도시로 이동하기가 매우 편리합니다. 남부투어 집결지도 테르미니역 근처였고 피사나 피렌체로 가는 기차를 탈 때도 테르미니역이 필수입니다.
와, 완전 캐리어를 두
숙소에 짐을 풀고 피곤함보다 배고픔이 더 강했기 때문에 양순이가 한국에서 추천받은 피자집으로 바로 향합니다. 처음 보는 건물들과 귓가에 보이는 유적지까지 모든 풍경에 감탄사가 절로 나오는 로마의 밤입니다. 로마의 밤거리를 구경하며 20분 넘게 걸어 피자집에 도착합니다. 원래는 피자 하나, 파스타 하나를 주문하려 했지만 엉뚱한 메뉴를 가리키는 바람에 피자 두 판을 주문하게 되었습니다. 다음부터는 메뉴를 꼼꼼히 봐야겠다고 다짐합니다. 마르게리타 피자와 파스타 대신 나온 까르보나라 피자가 나왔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마르게리타 피자는 정말 맛있습니다. 특히 치즈의 풍미가 훌륭합니다. 하지만 까르보나라 피자는 너무 짭니다. 한국에서는 맛보지 못한 새로운 맛이었지만 저희에게는 그냥 그랬습니다. 그래도 피자를 모두 먹고 근처 젤라또 가게에서 젤라또를 사들고 트레비 분수로 향합니다. 젤라또 맛은 한국에서 맛보던 것과 비슷하게 맛있습니다. 뭐 특별히 더 맛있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처음 마주한 굉장한 크기의 분수와 멋진 조각상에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트레비 분수는 로마를 대표하는 가장 크고 유명한 바로 그 양식의 분수입니다. 오른손에 동전을 들고 왼쪽 어깨 너머로 던지면 로마에 다시 돌아올 수 있다는 전통이 전해지는데 사람이 너무 많고 피곤하여 오늘은 사진 찍고 구경만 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날 밤 처음으로 기념품을 구매했는데 다비드상의 자석입니다. 매우 특이하여 재밌네요. 둘째 날 아침을 시작합니다. 오전에는 바티칸 투어가 있어 오타비아노 역에 6시 40분까지 도착해야 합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 피곤할 줄 알았지만 전날 숙소에 도착하자마자 잠든 덕분에 오히려 개운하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이탈리아 지하철은 처음입니다. 하지만 노선이 3개밖에 없어 복잡하지 않고 표지판도 잘 되어 있어 헤매지 않고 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스크린도어가 설치되어 있지 않아 불안하게 느껴집니다. 오타비아노 역에 도착하니 어제는 보이지 않던 한국 사람들이 눈에 띄었습니다. 모임 시간까지 10여 분이 남아 가이드님의 추천으로 근처 카페로 향했습니다. 쌀쌀한 날씨 탓에 저희는 따뜻한 아메리카노 2잔과 햄과 치즈가 들어간 샌드위치를 주문했습니다.
Quindi ci meritiamo questo. No,
열기를 식혀야.
어, 그래야겠어. 내 것도 열어줘. 아니, 내 건 내가 열어야 돼.
근데 여기 앉아서 먹어도 되나?
그렇지 않을까? 아니, 너무 뜨겁다. 아이스 이런 건 없나?
이탈리아 사람들은 아침에 카푸치노 혹은 카페라떼를 마신다고 합니다. 하지만 저희는 익숙한 아메리카노를 선택했습니다. 샌드위치는 빵, 햄, 치즈 모두 부드러워 만족스러웠습니다. 아메리카노는 너무 뜨거워 바로 마시지 못했고 이동 중에 마시려니 손에 흘러 조금 불편했습니다. 양순이 말대로 하나만 시킬 걸 그랬나 봅니다.
나.
7시가 조금 안 되어 바티칸 대기줄에 도착했습니다. 일찍 왔다고 생각했지만 이미 앞에 긴 줄이 늘어서 있었습니다. 결국 3시간 넘게 기다려서 입장할 수 있었습니다. 계속 걷는 것도 아니 제자리에 서 있으려니 몸이 쌀쌀하게 느껴졌습니다. 다행히 Yangsoon이가 핫팩을 챙겨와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기다리는 동안 가이드님은 시스티나 소성당 내부 작품에 대해 설명해 주셨습니다. 소성당 안은 정숙해야 하며 사람들이 가득 차 현장 설명을 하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시스티나 소성당에는 미술 교과서와 여러 영화에서 보던 미켈란젤로의 유명한 천장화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레오나르도 다빈치와 미켈란젤로의 관계, 라파엘로와 같은 르네상스 거장에 대한 흥미로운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덕분에 3시간이라는 시간이 정말 금방 흘렀습니다. 오전 10시가 넘어 드디어 바티칸에 들어왔습니다. 잠시 휴식을 취한 뒤 이제 본격적인 투어를 시작합니다. 지금부터는 저희가 직접 찍어온 영상 순서대로 바티칸의 주요 작품들을 하나씩 만나보시죠.
You see here, kid, you gotta just go for it. Don't think about what comes after or what came before. You just gotta bend your knees, take a deep breath, and jump. And you might think, what if I fall? Well,
첫 번째는 아폴로입니다. 아폴로 신의 이상적인 아름다움을 표현한 대리석 조각상입니다. 고대 그리스 청동 원작을 로마 시대에 복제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작품은 르네상스 시대 이후 서양 미술의 미적 기준으로 영향을 미쳤습니다. 다음은 라오콘 군상입니다. 이 작품은 1506년 로마에서 발굴되었으며 교황 율리오 2세가 매입하여 바티칸 박물관에 소장되었습니다. 트로이 전쟁 당시 바다뱀에게 희생당하는 라오콘과 두 아들의 모습을 헬레니즘 양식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토르소입니다. 팔다리 없이 몸통만 남은 조각상이며 미켈란젤로가 인체 표현에 대한 영감을 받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바티칸 박물관에는 수천 년의 역사를 담은 조각상들이 셀 수 없이 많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knees, take a deep breath, and jump. And you might think, what if I fall? Well, you see here, kid, you gotta just go for it. Don't think about what comes after or what came before. You just gotta bend your
다음은 지도의 방입니다. 이곳은 길이가 약 120m에 달하는 긴 회랑입니다. 지도의 방 벽에는 16세기 이탈리아 지도가 그려져 있으며 천장에는 화려한 그림들이 눈에 띕니다. 이러한 그림을 통틀어 천장화라고 부릅니다. 이 천장화는 주로 프레스코 기법을 사용했습니다. 이 기법은 벽이 완전히 마르기 전에 물감을 칠하는 방식입니다.
덕분에 그림이 벽에 스며들어 수백 년 동안 영구적으로 남아있게 됩니다. 다음은 라파엘로 방에 있는 명작 아테네 학당입니다. 이 벽화는 바티칸 궁정 내 서명의 방에 그려져 있습니다. 그림 중앙 계단 위에는 두 핵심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입니다. 플라톤은 이상주의를 나타내며 하늘을 가리키고 아리스토텔레스는 현실주의를 상징하며 땅을 가리킵니다. 이 그림에는 숨겨진 이야기가 있습니다. 라파엘로는 고대 철학자들의 얼굴에 당대 예술가들의 얼굴을 투영했습니다. 플라톤은 레오나르도 다빈치를, 헤라클레이토스는 미켈란젤로를 모델로 했다는 해석이 널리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그림 오른쪽 구석에는 라파엘로 자신의 자화상도 있습니다. 시스티나 소성당은 아쉽게도 촬영이 엄격하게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보여드리는 장면은 사진 자료로 대신합니다. 먼저 천장화입니다. 이 작품은 미켈란젤로가 교황 율리오 2세의 의뢰로 1508년부터 1512년까지 4년간 그린 프레스코화입니다. 주요 주제는 천지창조를 비롯한 구약성서의 9장면입니다. 이 중 하느님과 아담의 손가락을 맞대는 유명한 장면인 아담의 창조가 가장 잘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은 제단 벽화인 최후의 심판입니다. 이 작품은 미켈란젤로가 60대인 1534년부터 1541년 사이에 교황 클레멘스 7세의 명으로 완성했습니다. 인물들이 원래 나체였으나 이후 보수 작업을 거쳐 주요 인물들에게 옷이 덧그려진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 뭔가 로마 위에 뭔가 성이 하나 떠 있는 거.
이 엄청난 스케일의 작품을 보기 위해 잠시 고개를 드는 것만으로도 목이 아픕니다.
어.
그렇다면 4년간 이 천장화를 완성했던 미켈란젤로는 과연 어땠을까요? 없던 병도 생겼을 것만 같습니다. 실제로 그는 이 작업 기간 동안 목과 척추에 심각한 무리가 갔으며 시력 문제까지 겪었다고 전해집니다.
야, 여기 봐봐. 되게 되게 멋있다.
이처럼 엄청난 희생으로 탄생한 작품을 보고 나니 더욱 경외감이 느껴집니다. 시스티나 소성당까지 모두 관람하고 나오니 벌써 오후 1시가 되었습니다. 이것으로 공식적인 바티칸 투어 일정은 마무리됩니다. 하지만 이대로 바티칸을 떠나기에는 너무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저와 양순이는 바로 성 베드로 대성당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Knees, take a deep breath, and jump. And you might think, what if I fall? Well, knees, take a deep breath, and jump. And you might think, what if I fall? Well, you see here, kid, you gotta just go for it. Don't think about what comes after or what came before. You just gotta bend your
성 베드로 대성당은 카톨릭의 상징이자 세계에서 가장 큰 성당입니다. 사도 베드로의 무덤 위에 세워졌으며 웅장하고 압도적인 스케일로 유명합니다. 여기에도 상당히 매력적인 조각상과 그림들이 있습니다. 성 베드로 대성당의 상징은 바로 웅장한 돔입니다. 이 돔은 미켈란젤로가 설계했지만 그가 사망한 후 제자들에 의해 완성되었습니다. 높이가 136m에 달해 세계에서 가장 높은 돔 중 하나입니다. 이번 이탈리아 여행에서 꼭 두 눈으로 보고 싶었던 피에타입니다. 미켈란젤로가 25세에 완성했으며 십자가에서 내려진 예수를 안고 있는 성모 마리아의 모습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작품에는 한 가지 흥미로운 해석이 전해집니다. 피에타를 정면에서 바라보면 예수의 얼굴은 아래로 기울어져 있어 관람객의 눈에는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예수의 얼굴은 인간이 아닌 하늘의 신만이 바라볼 수 있도록 한 의도적 설계라고 해석합니다. 미켈란젤로가 이러한 시각 차이를 작품에 담아낸 부분이 저는 굉장히 멋있게 느껴졌습니다.
What if I fall? Well, you see here, kid, you gotta just go for it. Don't think about what comes after or what came before. You just gotta bend your knees, take a deep breath, and jump. And you might think, what if I fall? Well, what if you don't? What if you fly?
바티칸투어를 마치고 가이드님이 추천해주신 식당으로 향했습니다. 점심시간이 한참 지나 배가 고팠습니다. 라자냐, 까르보나라, 스테이크 샐러드를 주문했습니다.
라자냐고요.
시원한 맥주를 마시고 싶었는데 직원분의 추천으로 과일 맛이 나는 달콤한 술이 나왔습니다. 스프리츠라는 술이었는데 맛이 조금 애매해서 인상적이지는 않았습니다.
뭐야.
난생 처음 먹어보는 라자냐는 정말 부드러웠습니다. 넓적한 면이 너무 부드러워 면인지 모를 정도였습니다.
라자냐.
토마토와 잘게 썰린 고기가 잘 어우러져 무척 맛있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까르보나라였습니다. 어제 먹은 까르보나라 피자도 짰는데 파스타마저 짠맛이 강했습니다. 아무래도 이탈리아 까르보나라는 저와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곳이 찐 까르보나라겠지만 이때 마지막으로 더 이상 까르보나라를 시도하지 말았어야 했습니다. 후식으로 티라미슈를 먹으며 늦은 점심을 마무리했습니다. 티라미슈를 하나만 시켰더니 직원이 양이 적다며 하나 더 시키라고 추천했습니다. 배가 불러 더는 못 먹겠다고 말했더니 아쉬운 표정을 짓더군요. 손님에게 무언가를 더 추천해주는 것이 문화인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니야, 뭐 저게 헬리한테 보이는
점심 식사를 마친 후 다음 목적지인 판테온으로 향합니다.
저는 이제
대중교통 대신 소화도 시키고 로마의 주변 풍경을 구경할 겸 걷기 시작했습니다.
이 안에 가면
걷는 길에 거대한 건축물과 마주쳤는데 바로 산타젤로 성입니다. 이 성은 원래 하드리아누스 황제의 영묘였습니다.
저기 더 잘 보이는 것 같아.
1000년이 넘는 세월 동안 교황의 요새이자 감옥 등 로마의 핵심 시설로 사용되었습니다. 웅장한 원형 구조가 그 모든 역사를 보여주듯 압도적입니다. 성 위를 올려다보면 청동으로 만든 거대한 대천사 미카엘 상이 보입니다. 이 동상에는 흑사병이 창궐하던 시절 교황이 성 위에서 미카엘 천사가 검을 칼집에 넣는 환상을 보고 역병이 끝났음을 선포했다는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저희는 산타젤로 다리를 건너 테레베 강을 가로지르기 시작했습니다.
갈매기
마침 해가 떨어지는 시간이라 지는 해와 그 앞에 펼쳐진 로마의 전경이 장관을 이룹니다. 다리 위를 장식하고 있는 천사 석상들의 모습이 이 풍경과 어우러져 매우 아름다운 순간을 만들어냅니다.
다리를 통해서 교황이 왔다 갔다 했을 거 아니야. 딱 보이면 야, 죽인다.
산타젤로 성을 지나 로마의 좁은 골목길로 들어가 판테온을 향해 계속 걷습니다. 걷는 도중 젤라또 가게 앞에서 잠시 멈췄습니다. 다양한 맛이 있어 고르는데 조금은 힘들었지만 갈 길이 멀었기에 얼른 원하는 맛을 하나씩 고르고 다시 길을 나섰습니다. 잠시 후 판테온으로 가는 길목에서 나보나 광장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나보나 광장은 로마를 대표하는 바로크 양식의 광장입니다. 이 타원형 광장은 고대 로마의 육상 경기장 터였으며 당시 경기장의 형태를 그대로 보존하고 있습니다. 광장 중심에는 베르니니가 제작한 4대강 분수가 위치합니다. 이 분수는 나일강, 갠지스강 등 세계 4대강을 상징하는 거대 조각상들이 오벨리스크를 받치고 있는 구조입니다.
와, 나 이 사람 없을 때 한 번만 찍어줘.
17세기부터 여름철에는 광장 전체를 물로 채워 시민들이 물놀이를 즐기는 장소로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현재 이곳은 차 없는 거리로 초상화 화가와 거리 예술가들의 공연 장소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나보나 광장에서 약 5분을 걸어 판테온에 도착합니다. 건물 정면이 아닌 후면부터 보이기 시작했지만 그 거대한 크기는 외관에서부터 충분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티켓 사자.
사전 예매를 하지 않았기에 판테온 입구 바로 오른쪽에 있는 매표소에서 표를 구매하고 하늘을 향해 뻥 뚫린 돔 오쿨루스를 자랑하는 판테온에 들어갑니다.
아, 자기 천천히 가자. 지금 다시 못 나오잖아.
판테온이라는 이름은 모든 신들의 신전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래 이 건물은 기원전 27년 아우구스투스 시대의 정치가인 아그리파에 의해 처음 지어졌습니다. 하지만 서기 80년경 로마에 큰 화재가 발생하면서 무너졌고 현재의 건물은 서기 126년경 하드리아누스 황제 때 재건된 것입니다. 이후 7세기부터는 카톨릭 성당으로 사용되면서 2000년 가까이 그 모습을 완벽하게 보존하고 있습니다. 판테온의 가장 큰 특징은 거대한 돔입니다. 이 돔은 벽돌이 아닌 콘크리트로 지어졌습니다. 특히 재료로 쓰인 화산재는 로마 남쪽의 고대 항구 도시인 폼페이 인근, 즉 베수비오 화산 지역에서 가져왔는데 이 화산재 덕분에 돔이 2000년 가까이 그 형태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돔의 지름과 높이는 약 43.3m로 정확히 일치하며 내부 공간은 완벽한 구 형태입니다. 천장 중앙에는 채광과 환기를 위한 유일한 통로인 오쿨루스가 뚫려 있습니다. 비가 올 경우 바닥에 있는 작은 배수구를 통해 물이 곧바로 빠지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게 뭐야? 하수구야.
또한 판테온 내부에는 르네상스 시대의 거장인 화가 라파엘로를 비롯해 이탈리아 역대 국왕들의 무덤이 안치되어 있습니다. 영상으로만 보던 판테온의 돔을 실제로 마주하니 정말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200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무너지지 않고 그 모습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는 사실도 놀랐습니다. 크고 높은 기둥들까지 모든 것이 압도적인 규모입니다. 판테온을 통해 고대 로마 건축 기술의 위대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잠깐만.
저녁을 먹기 위해 저희가 찾아간 곳은 양순이가 이탈리아 여행을 계획하면서 꼭 와보고 싶어했던 식당입니다.
되게 옷가게처럼 생겼다.
한국의 유명 유튜브 채널에도 소개된 적이 있고 구글 리뷰도 많아서 기대를 한껏 하고 들어갔습니다. 이곳은 와인, 치즈 등 다양한 식료품을 함께 판매하는 곳이었습니다. 와인에 대해 잘 몰랐던 저희는 추천을 받아 와인을 주문했고 파스타로는 까르보나라인 줄 알았던 카치오 페페와 아마트리치아나를 주문했습니다. 점심에 까르보나라의 강한 짠맛에 살짝 실망했었는데 여기서 먹은 카치오 페페 역시 짠맛이 매우 강했습니다. 결국 저희는 이탈리아 여행 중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음식을 남겼습니다. 사실 맛보다는 직원분의 태도가 불편했던 것이 음식을 남긴 큰 요인이었습니다. 이쯤 되니 궁금해졌습니다. 한국에서 먹는 까르보나라랑 이탈리아에서 먹는 까르보나라는 도대체 뭐가 다른 걸까? 이 질문에 답하기 전에 먼저 까르보나라와 카치오 페페의 차이부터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두 요리는 모두 기본적으로 페코리노 로마노 치즈를 베이스로 사용합니다. 이 치즈 자체의 염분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애초에 둘 다 짠맛을 전제로 깔고 들어가는 파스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카치오 페페를 보면 이 파스타의 재료는 치즈와 후추가 전부입니다. 짠맛을 완충해줄 달걀이나 고기 같은 요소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페코리노 로마노 특유의 짠맛이 아주 직접적으로 한 번에 확 느껴집니다. 반면 까르보나라는 구조만 놓고 보면 카치오에 페페에 관찰레와 달걀 노른자가 추가된 형태입니다. 관찰레는 전체 염분을 더 끌어올리는 재료이고 달걀 노른자의 지방은 그 짠맛을 부드럽게 감싸면서 입안에서 한 번 더 정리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까르보나라는 짠맛이 단번에 치고 올라오기보다는 고기향과 고소한 지방이 섞이면서 조금 더 깊고 풍부하게 다가옵니다. 이제 본론으로 돌아가서 한국의 까르보나라와 이탈리아의 까르보나라의 맛이 다른 이유는 무엇일까요? 가장 큰 이유는 페코리노 로마노 치즈입니다. 양젖으로 만든 이 치즈는 한국에서 흔히 쓰는 파마산 치즈보다 훨씬 더 짜고 짠맛의 결도 더 날카롭습니다.
내 그것 때문에 기분이 영 별로 안 좋아 보였구나.
소스 전체에 이 치즈가 듬뿍 들어가니 기본 베이스부터 이미 짠 상태에서 출발하는 셈입니다. 두 번째는 관찰레입니다. 돼지 볼살을 소금에 절여 건조한 햄인데 한국의 까르보나라에서 흔히 사용하는 베이컨보다 짠맛과 지방이 훨씬 더 농축되어 있습니다. 관찰레 한 조각을 씹을 때마다 그 안에 박혀있던 소금기와 지방이 한 번에 터져나오면서 짭짤하고 고소한 맛이 강하게 밀려옵니다. 마지막으로 파스타 삶은 물, 즉 면수의 영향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이탈리아에서는 파스타를 삶을 때 물을 바닷물처럼 짭짤하게 간한다고 표현할 정도로 소금을 많이 넣습니다. 이렇게 짠 면수가 소스와 섞이면서 소스의 염도를 한 번 더 끌어올리게 됩니다. 정리하자면 이미 짠 페코리노 로마노, 짠맛과 지방이 농축된 관찰레, 그리고 바닷물에 가깝게 간을 한 면수까지 이 세 가지가 한 그릇 안에서 만나기 때문에 소금을 따로 더 넣지 않아도 이탈리아 까르보나라는 한국 까르보나라보다 짤 수밖에 없습니다.
볼거리들이 있네, 볼거리들. 여기도 콜로세움 있는데 여기는 약간 뒤에 풍경이 다르구만.